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이럴 때는 베타카로틴이나 피토케미컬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해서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는 물질로 귤이나 고구마, 당근이나 단호박 등에 많이 들어있고요. 제7의 영양소라고 불리는 피토케미컬은 가지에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컴퓨터를 새로 장만하거나 교체하고 싶어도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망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요즘에는 일정 기간 동안 컴퓨터를 빌려 쓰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적의 컴퓨터 렌탈 서비스를 진행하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는 소비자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국내 렌털 서비스 시장이 성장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특히 제품을 여러 명이 공유해 쓰는 이른바 공유 경제의 개념이 확산하면서 렌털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자 수많은 기업이 렌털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데요. 렌털이란 일정 기간 동안 이용료를 받고 물건을 빌려주는 서비스로 과거에는 주로 구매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고가의 산업용 기계나 의료기기가 주요 렌털 상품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의 렌털 산업은 제품의 수명이 짧아지고 소비자의 기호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컴퓨터를 비롯해 정수기나 에어컨 등 각종 가전 전자제품도 렌털이 가능해졌다는데요. 경기도에 위치한 한 가정집. 최근 우울해하는 자녀를 위해 게이밍 컴퓨터 렌털 서비스를 받았다는 김정욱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기 힘들잖아요. 내 아이는 이제 PC방을 계속 가고 싶어 해서, 근데 PC방이라는 공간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이다 보니까 위험하다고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집에서 PC방처럼 이용할 수 있는 컴퓨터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렌털 서비스 받은 컴퓨터로 게임을 한다는데요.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퍼즐 요소가 가미된 아케이드 게임부터 빠른 화면 전환과 몰입감을 자랑하는 1인칭 슈팅 게임 등 게임의 장르는 셀 수 없이 많죠. 원하는 게임을 즐기기 위해선 그에 합당한 사양을 갖출 필요가 있는데 이번에 렌털 받은 컴퓨터 같은 경우 높은 사양의 게이밍 컴퓨터로 PC방에 온 것처럼 아이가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최대 3년 동안 무상으로 AS 서비스를 제공받아 수리비 등 갑작스러운 추가 비용 발생의 부담이 없다고 하는데요.
게임 컴퓨터를 가지고 싶다고 해서 게임 컴퓨터를 알아봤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렌탈 서비스를 검색해서 알게 됐고, 필요한 기간만큼 합리적인 가격에 렌탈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아이는 편안하고 안전한 집에서 PC방처럼 컴퓨터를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부모 입장에서는 아이의 게임 시간이나 학습 시간도 조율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컴퓨터 렌털 서비스 사업을 진행하는 곳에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2008년에 설립된 컴퓨터 판매 및 렌탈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온라인 판매를 시작으로 관공서나 기업체에 단기 렌탈 상품을 서비스해 왔으며 현재는 모텔, 호텔 등 숙박업소 대상으로 장기 렌탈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렌탈 전용 브랜드를 런칭하여 계약 만기 시 소유권 이전의 방식으로 개인용 컴퓨터 렌탈 사업을 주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축적해온 렌털 운용 노하우를 바탕으로 컴퓨터 렌털 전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이곳. 렌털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삶을 좀 더 여유롭고 편하게 만들기 위하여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데요.
컴퓨터를 사용하시다 갑자기 안 되는 경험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1대1 무상 교체를 통해 불편을 최소화하고 있어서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가상화폐로 인해 그래픽카드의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그로 인해 구매보다는 렌탈로 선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특수한 상황이지만 코로나로 인해 PC방을 이용하시던 분들이 집에서 게임을 즐기기 위해 렌탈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컴퓨터 렌털 서비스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컴퓨터 렌털 서비스 사이트에 접속한 후 마음에 드는 상품을 주문하고 결제를 진행합니다. 그 후 메시지로 렌털 신청서가 오면 작성한 뒤 기다리면 끝! 심사 결과 후 렌털 가능 여부를 알려주며 만약 심사를 통과하지 못한 경우 결제한 금액을 환불 처리해준다고 합니다.
요즘엔 게임들도 워낙 다양하고 컴퓨터 종류도 많다 보니 가격만 비교하셔서 낮은 가격의 상품을 렌탈하시는 것보다 자신이 충분히 하고 싶은 게임과 컴퓨터 사양 등을 충분히 알아보시고 비교하셔서 원하는 상품을 렌탈 받으시는 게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업체 선정 또한 중요한데요. 업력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고 한 브랜드명을 끝까지 사용하고 있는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지는 업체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AS 문제 등 그 피해가 고스란히 소비자들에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일상의 다양한 상황이나 장소에서 사용되는 컴퓨터. 만약 가격이 부담돼 컴퓨터를 사지 못하고 있다면 이제는 렌털 서비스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신 컴퓨터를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게이밍 컴퓨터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많아질 거라 생각하는데요. 구매에 대한 비용과 AS 문제 등 최근 소비 트렌드가 구매보다는 렌탈이 각광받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큰 비용 부담 때문에 고사양 컴퓨터 사용을 꺼려하는 소비자들을 위하여 합리적인 가격의 상품들을 서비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신상품들을 공급할 예정이며 이외에 태블릿 등 다양한 IT기기 렌탈 서비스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머리를 감을 때 보통 고개를 숙인 채 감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제는 고개를 숙인 자세가 오랫동안 계속되면 어깨와 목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상체를 숙인 채로 머리를 감으면 안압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머리를 감을 때는 목을 살짝 뒤로 젖힌 채 감는 것이 가장 좋은 자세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